가까운 이웃 한국과 중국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지난 십일일 오전 한중 우호단체와 기업체, 언론사 대표가 함께하는 조찬 간담회가 서울 소공동 롯데호텔에서 열렸습니다. 이 자리에 중국 정부 특사로 방한한 장즈쥔 외교부 상무부부장을 비롯해 장신썬 주한중국대사, 한중우호협회 박삼구 회장, 대한상공회의소 손경식 회장, 그리고 아주경제 곽영길 대표 등 주요 인사 삼십여 명이 자리했습니다.
지난 이십 년 동안 중한 관계가 네, 회장님 감사합니다.
장즈쥔 상무부부장은 지난 이십 년간 양국 관계가 크게 발전했다며 앞으로의 관계에 대해서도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.
中国有一句话叫“呃，一年之计在于春，一日之计在于晨”。韩国也有一句俗语，叫“要扣好第一个纽扣”。那么对于我们来说，双边关系来说，这个第一个纽扣应该是呃通过我们双方努力，运用我们的智慧，来共同绘制好我们下一个二十年关系发展的蓝图。
장즈쥔 상무부부장은 지난 십일에는 박근혜 차기 대통령과 만나 당선 축하 인사를 전하고 한중 양국 관계 발전을 위해 새 정부와 협력해 나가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한편 박삼구 한중우호협회 회장은 이 자리에서 양국의 인적 교류가 더욱 활발해지도록 힘써달라고 중국 측에 전했습니다.
작년에 한국인이 중국에 방문한 게 약 사백만 명, 그리고 중국인이 한국에 온 게 삼백만 명입니다. 한국인이 중국에 가는 건 거의 인구의 한 일 할 정도가 매년 방문을 합니다. 그런데 중국 십삼억 인구에 삼백만 명 온 것은 중국 인구의 한 영 점 한 몇 프로입니까? 영 점 삼 퍼센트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영 점 십삼억 인구가 오면은 약 사백오십 년 걸려야지 십삼억 인구가 한국에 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많은 중국인이 한국이, 한국에 방문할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.
장즈쥔 상무부부장은 이박 삼일간의 방한 일정을 마치고 오늘 귀국합니다. 동반국인 한국과 중국, 양국의 새 정부가 새로운 이십 년을 위해 원활하게 협력해 나가길 기대합니다.